전기차 태죠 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은 진짜 뜨거운 소식 가지고 왔어요. 테슬라 주가가 이제 플레이드 모드로 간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테슬라가 왜 이렇게 핫한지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태조가 항상 최신 투자 정보로 찾아뵐게요. <laughs> 테슬라 주식 ticker는 나스닥 TSLA죠. 이 주식이 최근 몇 주 동안 진짜 미친 듯이 좋은 소식들만 쏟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이 뭐라고 하냐면 테슬라 주가가 곧 플레이드 모드로 갈 거라고 예상하고 있대요. 여기서 플레이드 모드가 뭐냐? 테슬라 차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테슬라 모델 S나 모델 X에 있는 최고 성능 모드잖아요. 그냥 터보가 아니라 진짜 미친 속도로 쭉 가는 그 모드? 그러니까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할 거라는 뜻이에요. 완전 기대되지 않나요? 자, 그럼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는지 하나하나 파헤쳐 볼게요. 먼저 지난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테슬라가 분기별 인도량 기록을 또 갈아치웠어요. 단일 분기 기준으로 역대 최고 인도량을 달성한 거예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죠? 그냥 좋은 게 아니라 역대 최고라는 거예요. 요즘 전기차 시장이 경쟁이 얼마나 치열한데 테슬라가 이렇게 압도적인 성과를 낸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테슬라가 FSD, 그러니까 Full Self Driving Supervised Update를 최근 1년 중에 가장 강력하게 출시했어요. 이 새 버전이 뭐냐면은 지금까지 나온 버전들 중에서 가장 능력이 뛰어나다는 거예요. 자율주행 기술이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대박인데 월스트리트에서 테슬라를 더 낙관적으로 보는 이유가 또 있어요. 그리고 등급도 매수 등급을 줬어요. Buy rating이요. 그럼 왜 이렇게 올렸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테슬라의 3분기 인도량 실적이 엄청 긍정적이었잖아요. TD 코엔에서 이걸 객관적으로 평가했는데 진짜 강력한 신호라고 인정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더 재밌는 게 뭐냐면요. 테슬라가 CEO 일론 머스크한테 확실하게 돈을 지급하겠다는 확고한 입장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왜 긍정적이냐? 머스크를 테슬라에 더 오래 붙잡아둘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머스크가 지난번 보상 패키지에서 모든 tranche를 달성했다는 거 아세요? tranche가 뭐냐면 단계별 목표를 말하는 건데 머스크가 그 모든 목표를 다 이뤄낸 거예요.
완전 대단하죠. 그리고 여기서 더 놀라운 건 머스크가 테슬라를 향후 10년 동안 엄청나게 성장시키는데 성공한다면 세계 최초로 1조 달러 자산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Trillionaire요. Trillionaire. 상상이 가세요? 1조 달러라는 게 우리 돈으로 얼만데요? 진짜 상상도 못할 금액이죠. 이게 얼마나 큰 동기부여가 되겠어요. 두 번째, 스티펠. 스티펠이라는 증권사도 테슬라 목표 주가를 올렸어요. 440달러에서 483달러로 올렸는데요. 이유가 뭐냐면 테슬라가 Full Self Driving 기술을 크게 개선했기 때문이에요. 특히 FSD 버전 14.1이 출시됐는데 이게 테슬라한테 엄청난 진전이라는 거예요. 아직 초기 단계긴 하지만 머스크가 뭐라고 했냐면 앞으로 2주 안에 더 개선된 버전들이 나올 거라고 했대요. 와, 2주 안에요. 개발 속도가 정말 빠르죠. 그리고 스티펠 애널리스트들이 또 뭐라고 했냐면 테슬라가 올해 안에 unsupervised 버전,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 버전의 FSD를 출시할 가능성이 있다고 봤대요. 물론 현재로서는 불가능해 보인다고 하긴 했지만 그래도 그런 가능성을 언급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죠.
순히 자율주행 업계의 주요 플레이어로만 보는 게 아니라 AI 전체 산업에서 주요 기업으로 보고 있어요. 머스크가 올해 정말 이 부분을 강하게 밀어붙였잖아요. 테슬라를 AI 기업으로 포지셔닝하는 거예요. 그게 먹혀 들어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세 번째, UBS. 근데 모든 증권사가 낙관적인 건 아니에요. UBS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좀 다른 시각을 갖고 있어요. UBS는 여전히 테슬라 주식에 대해 매도 등급을 유지하고 있어요. Sell rating이요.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목표 주가는 올렸어요. 250달러에서 247달러로 올렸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테슬라가 좋아지고 있긴 한데 아직도 현재 주가가 너무 높다고 보는 거예요. 현재 테슬라 주가가 대략 430달러 정도 하거든요. 근데 UBS가 보는 적정가는 247달러니까 거의 절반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보는 거죠. UBS가 이번 주에 투자자들한테 보낸 노트에서 뭐라고 했냐면 긍정적인 인도량 실적이랑 AI와 자율주행 분야의 잠재적 가치 때문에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잘하고 있는 건 인정한다는 거죠. 그런데도 왜 조심스럽게 보냐? 특히 4분기 리스크 때문이래요. 아무도 4분기 인도량이 어떻게 나올지 정확히 모르거든요. 3분기에 역대 최고 실적을 냈는데 4분기에도 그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는 미지수라는 거예요. 사실 이런 신중한 의견도 있어야 건강한 거죠. 모든 애널리스트가 다 낙관적이면 그게 더 이상한 거고 다양한 의견이 있어야 시장이 균형을 잡는 거니까요. 그래서 결국 주가는, 자, 그럼 지난 한 달 동안 테슬라 주가가 어땠냐? 무려
24%나 올랐어요. 24%. 한 달 만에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여러분이 만약 한 달 전에 테슬라 주식을 100만 원어치 샀다면 지금 124만 원이 됐다는 거예요. 한 달 만에 24만 원 수익. 완전 대박 아니에요? 자, 그럼 제가 여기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FSD 기술 얘기를 좀 더 해볼게요. Full Self Driving은 테슬라의 핵심 기술이에요. 이게 완성되면 자동차가 정말로 스스로 운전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은 supervised라고 해서 사람이 계속 감독해야 하는 단계인데 언젠가는 정말로 사람이 전혀 개입하지 않아도 되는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해질 거예요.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완성되면 테슬라는 단순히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회사가 되는 거예요. 자동차를 팔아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FSD 소프트웨어를 구독료로 받아서 계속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비즈니스 모델을 완전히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로보택시 얘기도 빼놓을 수 없죠. 로보택시가 뭐냐면 테슬라 차들이 스스로 운전해서 우버처럼 승객을 태우고 돈을 버는 거예요. 차 주인은 자기가 차를 안 쓸 때 차를 로보택시로 내보내서 수익을 올릴 수 있고 테슬라는 그 수익의 일부를 가져가는 거죠. 완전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이에요. 스티펠이 로보택시를 주당 140달러의 가치로 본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이게 성공하면 테슬라의 수익 구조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옵티머스, 테슬라가 만들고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이에요. 사람처럼 생긴 로봇인데 이게 완성되면 공장에서 일도 하고 집안일도 하고 온갖 일을 다 할 수 있게 돼요. 머스크는 이게 미래에는 자동차 사업보다 더 클 거라고 했어요. 상상이 가세요? 로봇이 사람 대신 일하는 세상. 스티펠이 옵티머스를 주당 29달러로 평가한 건 아직 초기 단계라서 상대적으로 낮게 본 거고 이게 본격적으로 상용화되면 가치가 훨씬 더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머스크의 보상 패키지 얘기도 중요해요. 머스크는 테슬라의 얼굴이자 핵심이잖아요. 이 사람이 테슬라를 떠나면 테슬라 주가가 폭락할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해요. 그래서 테슬라 이사회가 머스크를 계속 붙잡아두려고 엄청난 보상 패키지를 제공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논란이 됐었어요. 너무 많은 돈을 주는 거 아니냐, 주주들한테 불공평한 거 아니냐, 이런
산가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불가능한 얘기만은 아니에요. 테슬라가 정말로 AI 자율주행 로봇 분야에서 다 성공하면 시가총액이 지금보다 몇 배는 더 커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머스크의 지분 가치도 천문학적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UBS의 조심스러운 전망도 무시할 수는 없어요. 실제로 테슬라 주가가 지금 꽤 높거든요. 430달러 정도면 역사적으로 봐도 높은 수준이에요. 그리고 4분기 실적이 정말 중요해요.
3분기에 역대 최고를 기록했는데 4분기에 이걸 유지하거나 더 좋게 나와야 지금 주가가 정당화될 수 있거든요. 만약 4분기 인도량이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 주가가 조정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UBS는 신중하게 접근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봐야 할 게 전체 경제 상황이에요. 지금 2025년 10월인데 금리 상황은 어떤지, 경기는 어떤지 이런 거대 변수들도 테슬라 주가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성장주인 테슬라는 특히 금리에 민감하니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애널리스트들이 이렇게 낙관적이냐? 테슬라가 가진 펀더멘털, 그러니까 기본적인 사업 체력이 정말 강하기 때문이에요. 인도량은 계속 늘고 있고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있고 새로운 사업 기회들은 계속 생기고 있잖아요. TD 코엔이 목표 주가를 509달러로 잡은 건 이런 모든 긍정적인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거예요. 현재 주가 430달러에서 509달러면 아직도 약 18% 정도 더 오를 여지가 있다는 거죠. 스티펠의 483달러도 비슷한 맥락이고요. 이 회사들은 그냥 막연히 주가가 오를 거라고 하는 게 아니라 FSD는 얼마, 로보택시는 얼마, 옵티머스는 얼마 이렇게 계산을 다 해서 목표 주가를 산출하는 거예요. 그리고 플레이드 모드라는 표현, 이거 정말 적절한 표현이에요. 테슬라 모델 S 플레이드는 제로백이 2초도 안 걸리는 말 그대로 로켓처럼 빠른 차잖아요. 주가도 그렇게 빠르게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의미로 쓴 거예요. 재치 있죠?
온갖 미래 기술을 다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중심에 일론 머스크라는 천재가 있고요. 물론 리스크도 있어요. 머스크가 트위터, 지금의 X 때문에 테슬라에 집중을 못한다는 비판도 있었고 경쟁사들이 점점 따라잡고 있다는 우려도 있고 valuation이 너무 높다는 지적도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가 계속 성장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말로만 미래 기술이 아니라 실제로 3분기에 역대 최고 인도량을 기록했잖아요. 말로만 자율주행이 아니라 실제로 FSD 40이 나왔고 더 개선된 버전이 곧 나온다고 하잖아요. 이게 테슬라의 강점이에요. 비전만 있는 게 아니라 실행력도 있다는 거죠. 앞으로 테슬라가 어떻게 될까요? 정말 플레이드 모드로 쭉 치고 올라갈까요? 아니면 어느 순간 조정을 받을까요? 아무도 정확히는 모르죠. 하지만 확실한 건 테슬라를 주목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TD 코엔의 509달러, 스티펠의 483달러, 이런 목표 주가들이 달성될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거예요. 그리고 UBS의 조심스러운 전망이 맞을지 아니면 낙관론자들이 맞을지도 흥미진진하고요. 4분기 실적 발표도 정말 중요할 거예요. 3분기에 역대 최고를 냈으니까 4분기도 잘 나와야 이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FSD의 발전도 계속 지켜봐야 해요. 2주 안에 더 개선된 버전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그게 얼마나 좋아졌는지도 중요할 거고요. 혹시 정말로 올해 안에 unsupervised 버전이 나올까요? 지금은 불가능해 보인다고 하지만 테슬라는 늘 불가능해 보이는 걸 해내는 회사니까 누가 알겠어요? 로보택시 사업도 언제 본격적으로 시작될지, 옵티머스 로봇은 언제쯤 상용화될지 이런 것들도 다 지켜볼 포인트예요. 그리고 머스크가 정말로 trillionaire가 될 수 있을지, 이거 진짜 역사적인 순간이 될 거예요. 인류 역사상 최초로 1조 달러 자산가가 탄생하는 거잖아요. 물론 아직 멀었지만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테슬라 주가가 정말 플레이드 모드로 갈
왜 이렇게 핫한지, 애널리스트들이 왜 플레이드 모드를 얘기하는지 이해가 되셨죠? TD 코엔의 509달러 목표 주가, 스티펠의 483달러 목표 주가, 그리고 각 사업 부문별 가치평가, FSD 213달러, 로보택시 140달러, 옵티머스 29달러. 이 모든 정보 다 기억하시고요. 한 달간 24% 상승한 것도 놓치지 마시고 3분기 역대 최고 인도량 FSD